고르기. 문트롤 문트롤 문트롤. 못 도망가지요. 발광빔!
발광!
탈모빔!
더블 발광!
더블 발광빔! 과학자고. 야, 굴사? 한 번만 돌리고 갈까? 한 번만 돌리고 가자. 한 번만 돌려. 옛날에 여기 작년에는 랜턴 있었는데 굴사에. 그래서 바로 베리파인 돌리고 섬광탄 들고 수류탄 들고 했는데. 오케이. 나갈 카드는 있어야 되니까. 사탕만 어디야?
몰라요.
몰라? 아, 아너 어디 갔어?
Attention, all personnel.
콜라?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녹즙 먹어서. 어, 뭐야, 왜 이렇게 녹즙이랑 콜라가 많냐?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잘 나온 아이템들이 아닌데. 오. 아, 보라보라는, 씨. 아, 이거 절대 안 뒤지긴 하겠다. 어떻게 뒤져 이거? 탱탱볼 올라가자. 우리의 친구. <laughs> 생긴 거 보소 진짜. 뭐 왔어?
센즈 센즈 뒤 센즈 뒤 센즈.
너 센즈지?
과학자 과학자 센즈 과학자 센즈라고 과학자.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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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구륙 있다. 구륙 조심해. 뭐야, 이름이 제키구나 얘가. 응? 한잔 하실? 어, 내 거 뺏길 뻔.
<laughs> 아이, 아이, 쏴줘! 쏴줘! 과학자 쏴줘!
잠깐만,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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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laughs>
발광빔! 구륙 있다, 조심해라. 여기 사탕 먹어. 문화수.
아, 주황 빨강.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확인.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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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문트롤, 문트롤, 문트롤. 못 도망가지요? 발광빔! 탈모빔!
발광 더블 발광.
더블 발광빔! <laughs> 더블 발광빔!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탱탱볼! <laughs> 발광빔!
이게 바로 더블 발광이다.
<laughs> 아, 개웃기네. 탈출하죠? 아, 센즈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벽 비비는 거 개웃기네. 탈출?
열려있다.
나이스. 아드님 이거 하나.
아싸 데뷔다.
그래도 땅콩 라인 다 죽여요.
아싸 데뷔다.
조합 뭐예요? 조합 뭐예요?
그 뭐야, 사고 땅콩 구요.
사구 땅콩 구육 확인.
그리고 죄수 내리스 내리 전부 반란이에요.
그래서 전부 반란 확인. 앞에 있어? 앞에 있네?
나머지 셋은 전부 반란이에요.
뒤치기 하러 감. 몇 명 반대책 풀어 와봐. 오이구 이거 다 죽었는데?
다 썰렸어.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이게 대체 뭔 소리야? 때리는 게 누구예요?
방금 대시로 따다다다닥 하는 소리 들렸음.
애쉬로 한 세네 명 죽은 것 같아.
음. 뭐야? 잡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구나. 아, 밑에 있어? 아, 없어 없어. 확인 확인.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야, 다 죽었어? 확인. 아이고.
누구세요? 밖에 땅콩 있었는데 보셨나? 잠깐만. 고르기. 오씨. 이 자식아! 죽어버려.
구육이 입자분열기 한대. 구육이 입자분열기 한대.
확인, 확인. 확인, 확인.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one minute.
확인. 형 제일보드야.
그거 아시나요? 학교 총 쏘면은 그거 사유래요. 네, 그거 총알 낭비라서 총알 낭비라서 그 뭐냐 신고 사유래요. 근데 신고 신고 할 사람은 하겠지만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나?
태어나서 사람들은 아니야 어차피.
어, 구육이 잡으러 가자.
가자.
구육이.
구르기 몽둥이로 팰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이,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뚱뚱?
잘 있어.
네.
가자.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죽지마, 죽지마.
잘 죽어, 잘 죽어.
잘 죽어.
아, 맛있다.
어, 뭐야 죽었어.
어, 아, 내렸어야 됐는데.
님 핀캔 있어요?
핀캔도 있고 제일보드도 있고.
가자 그럼. 다 타.
제가 잡고 갈게요, 그러면.
나 핑킹 가지고 있었는데. 뭐, 뭐 준 거예요?
아, 근데 구르기까지 달려가야 돼, 오케이?
똥 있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똥 있어서.
야, 구르기까지 달려갈 수 있지? 아니면 그냥 바로 써. 사고로 죽여, 차라리.
오케이.
사, 바로 써, 바로 써, 바로 써.
가자.
나이스!
젤버드 망가졌어요, 저.
아, 근데 나 터치당했어.
잠깐만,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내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터치당했어.
터치당했어? 구급상자 나 없는데?
안, 안 당했다, 안 당했다. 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고 남았지?
사구
사구구육 확인, 확인.
터치당했어요?
야, 젤버드 좌클릭으로 부서진 거는 좀 에바긴 한데. 몇 명이 겹쳐 있었던 거야, 저기? 어, 칠구방?
칠구방, 칠구방 먼저.
칠구방 들자, 칠구방, 칠구방.
아, 먼저, 오케이.
칠구방 먼저.
이쪽 쭉 가면 나와.
폭탄 오지게 들고 오자.
좋은 생각이야. 폭탄으로 땅콩이 똥을 다 삭제하는 거지.
내려가요.
내려갔어?
어, 올라왔어요.
보호막 생겼어.
아, 뭐야 저거. 왜 안 뒤져?
와, 카오스 왔어.
와, 이게 카오스가 와? 아이고.
야, 구르기 피 이야.
그들이 와버렸어.
카오스 왔어.
아, 구르기 왜 이렇게 끈질겨 이거.
숟가락 부대 왔다. 숟가락 부대.
어어어.
아이고. 아이고 망했다.
그래, 수원에 얘기했는데.
아이고.
그래, 반란승.
제제.
무승부라니 젠장.
아, 무슨
대위가 남았다고?
나 무승부네.
이길 자격이 없다.
엠지에프는 이길 자격이 없다 진짜.